서울 동쪽 하늘이 막 여명을 향해 색을 바꾸고 있던 6월의 어느 새벽, 강동구 고지대에 자리 잡은 박지현의 자택 4층. 이른 시간부터 분주히 움직이던 카메라팀은 휴식 브이로그라 적힌 큐시트 한 장만 달랑 들고 초인종을 눌렀다. 문을 연 사람은 반쯤 졸린 눈의 박지현. 팬들이 늘 보던 무대 의상 대신 파자마 차림, 뻗친 머리칼, 그리고 손에는 편의점 라테 캔 하나가 들려 있었다. 오늘은 진짜 아무 스케줄 없대서 방심했지. 근데 브이로그다 뭐다 해서. 아, 부끄러워. 그는 카메라를 향해 민낯 포즈를 취하며 멋쩍게 웃었다. 제작진도 미리 예고 없이 찾아온 콘셉트라 더 이상의 헤어, 메이크업 세팅은 생략하겠다며 카메라 전원을 켰다. 아침 공기 속으로 끓는 전기포트 증기가 퍼지자 박지현은 본격적으로 집 공개를 시작했다. 거실 벽면을 가득 채운 셀프 수납장 위에는 팬들에게 받은 캐릭터 피규어와 우승 트로피들이 줄지어 서 있었고, 스피커에서는 어제 새벽까지 연습하던 미공개 데모가 잔잔히 흘러나왔다. 모든 것이 평화로워 보였지만 사실 이날 촬영에는 모종의 특급 변수가 잠복해 있었다. 바로 매니저 A씨의 깜짝 방문. 그는 평소 스케줄러와 매무새를 챙겨주는 것 외엔 프라이빗 공간에 거의 발을 들이지 않는 타입이었으나 최근 들어 용빈이가 목소리가 거칠어진다는 음향감독의 귀띔을 듣고 직접 실태 조사를 나섰다. 형, 웬일이에요? 이 시간. 먹고 살자고 부르는 노랜데 내 보물이 위험하다니까 확인하러 왔다. 매니저의 목소리는 농담 같은데 표정은 이미 진지했다. 그리고 목적지는 오직 하나, 냉장고. 브이로그 콘셉트를 빈틈없이 활용해 기습 단속을 하기 위함이었다. 리빙룸을 휘돌아 부엌으로 향한 카메라가 하얀 양문형 냉장고를 클로즈업으로 잡았다. 촬영 감독이 손잡이를 잡아당기자 LED 조명이 켜지면서 내부가 한눈에 펼쳐졌다. 그 순간 매니저의 눈동자가 그대로 얼어붙었다. 1층 도어 포켓에는 캔 탄산음료가 5겹으로 빽빽했고 2층 칸에는 삼겹살 기름이 굳은 베이컨 팩과 훈제 소시지, 중국식 마라 육포가 장르별로 출석을 찍고 있었다. 제일 위 냉동실은 튀김류와 매운 볶음라면, 체다치즈 브레이크 스틱이 얼음꽃을 피워놓은 상태. 그리고 가장 아래 야채칸에는 시들어가는 상추 사이에 딸기맛 케이크 두 조각이 휴식을 취하고 있었다. 용빈아, 혹시 뮤직뱅크 생방 나가기 전에 매운 라면 챙겨 먹던 때 기억 안 나? 매니저의 목소리는 공식 석상에서 들을 수 없던 낮은 톤으로 내려갔다. 그건 목풀기용이랄까. 캡사이신이 성대에 자극을 줘서 고음이 잘 올라간다는 속설이 있어서. 박지현의 변명은 초초하게 공중을 맴돌다 소리 없이 바닥으로 내려앉았다.
그 순간 매니저는 뚜껑을 여닫는 것조차 귀찮다는 듯 한 손으로 캔사키를 들어 쓰레기 봉투로 직행시켰다. 탄산, 당분 폭탄. 내 목소리 페달 밟아서 천당 가는 지름길이다. 이어서 소시지 팩, 튀김 만두, 냉동 피자까지 순식간에 검은 비닐봉투에 빨려 들어갔다. 박지현은 멘붕 상태로 아이스크림은 그냥 아이스크림일 뿐인데 라고 중얼거렸고 매니저는 아이스크림이네. 내 성대엔 냉동고드름이라고 받아쳤다. 촬영 감독은 예능 감각이 솟구쳤는지 BGM으로 긴장감 넘치는 스트링 사운드를 깔았다. 자막에는 실시간 냉장고 압수수색 쌓인 칼로리, 무너지는 성대 같은 문구가 번쩍였다. 해당 장면이 편집 없이 풀 버전으로 업로드 되자마자 팬 커뮤니티는 순식간에 초비상에 돌입했다. 저 음식 먹고도 3옥타브 넘어간다고. 역시 신인 가수의 폐활량은 무섭. 용빈아, 이승기 선배도 땅콩버터 봉인하고 데칼코마니 복근 만들었대. 좀 배워. 라면은 괜찮아. 다만 라면 플러스 탄산 플러스 튀김이 3콤보로 들어가면 그건 발성살인이다. 댓글은 불안과 애정이 뒤섞여 폭발했다. 어떤 팬은 라면 봉지 태그 샵사인 RIP용 빈성대라는 밈을 만들어 올렸고 다른 팬은 편집 영상을 짜깁기해 용빈아, 내 목소리 국보급 간식 금지령이라는 30초짜리 짧은 클립을 SNS에 뿌렸다. 알고리즘이 빠르게 일을 해 영상은 하루 만에 50만 뷰를 찍었다. 매니저 입장에서도 예능 캐릭터가 되어 버린 건 예상 밖이었지만 그보다 시급한 건 스케줄 통제였다. 한 이비인후과 전문의에게 매운 조미료를 투자하면 일시적으로 점막이 붓고 고음 시 성대 접촉이 불안정해질 수 있다는 자문까지 받은 그는 바로 박지현 체질 개선 프로젝트를 도입했다. 첫 단계는 냉장고 리셋, 두 번째는 스튜디오 옆 자투리 공간에 맞춤형 해시 냉장고 설치. 닭가슴살, 퀴노아 샐러드, 목소리 건강에 좋다는 배즙, 칼캡슐까지 빼곡히 채운 뒤에는 사진을 찍어 네이버 밴드 팬카페에 올렸다. 우리 함께 만드는 용빈이 목소리 보험이라는 해시태그와 함께. 이쯤에서 박지현 본인의 해명 영상이 올라왔다. 오렌지빛 후드티와 까만 캡 모자 차림으로 카메라 앞에 앉은 그는 껄껄 웃으며 저 팝콘 대신 닭가슴살 팝콘으로 갈아타려고요. 중독치료센터에 입소하는 느낌이라 농담을 던졌다. 그러면서 치디, 치팅 데이, 주 1회만 공식 허락해달라는 귀여운 협상문도 첨부.
팬들 반응은? 치디라는 새로운 밈이 생겼다. 샵사인 치디 지켜주는 팬조합, 샵사인 일주일에 한 바퀴 라면 퍼레이드 같은 해시태그가 쏟아졌고 어떤 팬은 매니저 몰래라면 모양 모형 비누를 제작해 치디 보급 키트라고 선물하기도 했다. 한편 기획사 측은 본 사건을 계기로 용빈 헬스 챌린지라는 콘텐츠 패키지를 기획했다. 매주 댄스 안무 대신 요가, 고음 대신 하모닉 발성, 야식 대신 정밀 영양 세트 세 가지 콘셉트 미션을 수행하고 이를 주간 브이로그로 편집하는 형식이다. 제작비는 초기 예상치보다 2배로 뛰어올랐지만 스폰서가 줄을 서며 오히려 흑자로 돌아섰다. 식품 브랜드는 라면 대신 저칼로리 곤약면 피플을, 음료 회사는 탄산 대신 무카페인 허브티를 협찬했다. 영상 말미마다 자막으로 소중한 목소리, 건강하시라라는 문구가 뜨고 매니저와 박지현이 나란히 새벽 인공호수 러닝을 하는 장면으로 끝나는 구성이 짜여졌다. 막판에는 이제 귀로 듣는 목소리가 아니라 눈으로 보는 건강함까지 선물이라는 내레이션이 들어가며 어쩐지 건강 채널 같은 뉘앙스마저 풍겼다. 이 모든 해프닝이 벌어지는 동안 음악계 내부에서는 성대관리 투자라는 인식이 새삼 부각됐다. 한 음향감독은 SNS에 가수에겐 목소리라는 열쇠 하나로 열 수 있는 수백억 규모 금고가 있다. 그 열쇠가 녹슬면 아무도 대신 책임져 주지 않는다고 적었다. 실제로 박지현은 사건 전후로 고음 깨진 비율이 5%가량 줄었다는 모니터링 리포트까지 공유했다. 팬들은 라면 하나 안 먹었다고 반음이 더 맑아질 수 있다니 라며 감탄했고 일부 후배 가수들은 그의 식단 앱을 서로 공유하며 성대 서바이벌 경쟁에 돌입했다. 한편 매니저는 원치 않게 냉장고 파괴자 캐릭터를 얻었다. 팬사인회 현장에서 형님, 우리 집 냉장고도 털어주세요 라며 과자 봉지를 흔드는 팬도 생겼다. 그는 인터뷰에서 굶기려는 게 아니라 오래 노래하게 하려는 거지라며 웃었지만 속으로는 거절 못하는 성격 때문에 전국 순회 냉장고 점검 나설 판이라고 하소연했다. SNS에서는 냉장고 반 매니저라는 해시태그가 회자됐고 데뷔 5년 만에 첫 매니저 팬덤이 생기는 진풍경이 펼쳐졌다. 사람들은 말한다. 아이돌은 얼굴 관리, 배우는 체중 관리, 트로트 가수는 성대 관리가 생명이라고. 이번 사건은 그 공식을 다시 한번 증명한 셈이다. 박지현의 목소리는 단순한 소리가 아니다.
팬들은 그 울림 속에서 위로를, 희망을, 혹은 누군가에겐 주말 아침 알람음을 얻는다. 그런 목소리가 컵라면 국물 한 그릇에 상처 입을지도 모른다는 상상이 매니저를 무자비한 음식 처형인으로 만들었다. 그리고 그 과격한 사랑이야말로 결국 팬들에게 가장 큰 신뢰를 주었다. 우리가 사랑하는 가수의 목소리는 누군가의 날카로운 보호 본능 위에서 지켜진다는 사실을. 몇 주 뒤 박지현은 지방 소도시 야외 콘서트에서 새롭게 편곡한 달빛 같은 그대를 불렀다. 클라이맥스 고음에 접어들자 박수와 함성이 들리지 않을 정도로 관객이 호흡을 멈췄다. 후렴이 끝난 뒤 종소리처럼 맑은 플루트 필인이 들어가고 이어진 절묘한 휴식. 도저히 믿기 힘든 청아함이 공기를 갈랐다. 현장 PA로 지켜보던 매니저는 몰래 머리를 숙여 웃었다. 그래, 라면 대신 닭가슴살. 국물 대신 배즙. 결국 해냈구나. 무대 위 박지현은 마이크를 잡은 채 씩 웃으며 엄지를 세웠다. 팬들은 그 손짓 안에 담긴 작은 약속 하나를 읽어냈다. 입이 아니라 목소리로 당신들을 배부르게 만들겠다. 그리고 그 약속은 여름밤 별빛처럼 반짝이며 객석 곳곳에 흩어졌다. 오늘도 박지현의 냉장고는 달라져 있다. 냉동칸 첫 줄엔 냉동 브로콜리와 무염 닭안심, 도어 포켓에는 천연 탄산수, 그리고 야채칸엔 해동 대기 중인 배 도라지 즙이 줄을 서 있다. 냉장고 문이 닫힐 때마다 실리콘 메모 자석이 살짝 흔들린다. 매니저가 써붙인 한 줄 메시지. 내 목소리, 우리 모두의 귀산, 재산. 부끄러운 듯 웃던 그날의 박지현 얼굴이 떠오른다. 그리고 우리는 안다. 언젠가 또 치팅데이가 찾아와 아이스크림을 집어들지라도 그 한 숟갈은 무대 위에서 더 큰 한 음절로 돌아올 거라는 걸. 결국 팬과 가수를 잇는 다리는 소금기 없는 닭가슴살이 아니라 진심과 절제와 가끔은 빵 터지는 브이로그 한 편이라는 것을.